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카앤모빌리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제가 특별 엠씨로 참여하게 됐는데요. 이 차량 렉스턴 스포츠입니다. 이 렉스턴 스포츠가 굉장히 큰 매력으로 다시 한번 재탄생했다고 하는데요. 무려 네 개의 팔레트를 실을 수 있는 차량으로 변했다고 합니다. 어떻게 그게 가능하게 됐던 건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네, 대표님, 저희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또 다른 또 매력이 있는 이런 또 개조 차량이 있다고 해서 보러 왔거든요.
네. 예.
무려 네 개의 팔레트를 실을 수 있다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어요. 그게 어떻게 가능했는지.
네, 맞습니다.
아니, 폭이 굉장히 넓은 차입니다.
예, 굉장히 넓죠. 예.
자, 두 팔을 벌렸는데도 한참 남아요.
<laughs> 예. 네, 맞습니다. 예.
이게 렉스턴이 맞는가 싶을 정도로 굉장히 큰데요.
네.
이 개조된 부분 가장 큰 특징 먼저 한번 좀 짚고 가겠습니다.
지금 렉스턴 스포츠 카는 케이지 모빌리티에서 출고될 때 단륜으로만 출고가 되는데요.
그렇죠.
이건 이제 복륜으로 개조를 한 거예요.
아, 바퀴가 안쪽으로 두 개 들어있는, 이거 봉고차에서 있는 그 바퀴, 복륜 바퀴 그런 형식이.
네. 네, 맞습니다. 어, 그렇죠. 원래 렉스턴 단륜 타이어랑 똑같은 타이어를 쓰는 거고요.
예, 예.
이게 접지력도 좋고요.
네.
뭐 이제 주행 성능이나 브레이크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좋죠.
이렇게 복륜으로 개조를 한 이유가 있으실까요?
성능이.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단륜보다 복륜이니까 이렇게 폭이 넓어지니까 부피짐 실으시는 분들이 팔레트를 일 톤 차가 지금 축 연장을 해서 굉장히 많이 사용들 하고 계신데 팔레트가 세 개 이상 안 실려요.
네. 네.
그러니까 가벼운 뭐 스티로폴이나 뭐 이제 이런 가벼운 부피짐 실으시는 분들은 무게는 가벼운데 이 점 오 톤, 삼 점 오 톤을 사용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이 이렇게 팔레트 네 개를 실을 수 있는 걸 개발을 해달라고 그런, 그러셔서 저희가 이제 이렇게 개발하게 된 거예요.
음. 음. 아, 그렇 네.
이 하대라고 그랬는데요.
네.
이 적재함 내부가 천팔백오십이었는데 얘는 이천이백오십이에요.
네. 야, 이 미터가 훨씬 넘어졌네요.
그렇죠. 예, 사십 밀리미터가, 아, 사백 밀리미터가 더 얘가 더 넓은 거죠.
야, 그렇군요.
하대가. 예. 이렇게 싣고 지게차로 양옆에서 뒤에서 이렇게 상하차를 할 수가 있는 거죠.
네. 와, 크기가 진짜 어마어마한데요.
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어떻게 일종을 가지고 있는 운전자만 몰 수 있나요? 아니면은
어, 아니죠. 이거 이종도 그냥 렉스턴 스포츠카랑 똑같은 차니까요. 이거 뭐 이종 보통도 다 운영, 운행하실 수 있는 거죠.
네네. 운행하실 수 있고요.
예.
야, 그러면은 일반인 분들도 충분히 필요하실 수 있는 차인데 몰 수가 있다는 거네요, 편하게요.
어, 그렇죠. 아, 그리고 이게 또 한 가지 더 특징이 있었는데요.
음. 네.
이전에 설명해 드렸던 거는 더블 캡이었었어요. 그래서 오 인승이었었는데 얘는 저희가 이제 싱글 캡으로 개조를 하면서 이 인 탑승으로 해서 적재함 길이도 원래 우리가 더블 캡은 천팔백인데 얘는 이천오백이십으로 적재함 길이도 길어지는 거죠.
그렇죠. 예. 음. 어. 아, 그렇군요. 야.
예, 그래서 네 개를 실을 수 있는 거예요.
아, 그렇군요.
네.
그러면은 일단 요 뒷부분에 보면 이 디자인 자체가 완전히 다르죠.
네.
저는 이 차 움직일 때요, 화물차이기도 하지만 되게 세련된 약간 스포츠카 같은 느낌도 들었거든요.
예. 네. 아, <laughs> 그렇습니까? 예.
예, 예. 왜 그랬냐면 이 테일 램프 부분도 굉장히 날렵하게 빠졌고요.
네네. 예. 네.
그리고 개성이 강한 그런 좀 차량으로 보였어요. 그거 설명 좀 해주시죠.
아, 그렇죠. 예. 저희가 이게 이제 복륜에 그러니까 적재함이 폭이 넓고 하니까요.
예. 예.
저희가 이제 이 기존에는 원래 이렇게 판스프링만 있는 거를요, 이 에어 서스펜션을 적용을 한 거예요.
네. 아, 에어 서스펜션이군요.
예, 에어 서스펜션 적용을 했고요. 이 에어 서스펜션을 판스프링에 적용을 하면서 스트로크가 크게 하기 위해서 저희가 이거 이중 이 shackle을 특허를 내서 이 shackle 부분이 원래 여기가 순정 부분은 이 shackle이 폭이 백 밀리미터예요.
예. 예. 예.
이렇게 백 밀리미터. 그러니까 이, 이 스프링이 늘어나는 데 한계가 있는데 우리가 이렇게 이중 shackle로 인해서 스트로크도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많이 내려가게끔 개발을 한 거예요.
네. 예. 그런 물건이 적재가 많이 되더라도 이 차체가 아래쪽으로 눌리는 게 어느 정도 더 탄탄하게 견고하게 잡아줄 수 있다는 그 말씀이신 거죠?
어, 그렇죠. 그리고 이제 이거의 장점은 뭐냐면 물건을 실을 때 적재함을 최대한 내릴 수가 있고요.
예.
지금은 이제 최대한 올린 상태인데요.
예. 예.
이제 사실은 뭐 이게 부피짐을 실으시는 분들은 그냥 판스프링만 사용하셔도 되는데요.
예. 네.
이게 이제 승차감도 더 좋고 하기 위해서 우리 에어서스가 개발이 된 거고요.
예. 그리고 지금 이 배기구 같은 경우도 지금 따로 빠진 것 같은데요. 이거는 원래 기존 건가요?
어, 예. 배기구는 기존, 그러니까 순정 배기구입니다. 예, 예.
순정으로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을 최대한 살리고 이제 필요한 부분들은 더 업그레이드 시켰다라고 볼 수 있고, 요 가운데 요건 또 뭔가요?
네네, 예, 맞습니다. 네, 그렇죠. 예.
요거 좀 신기한 모습인데.
아, 요거는 이제 저희가 에어서스를 사용할 수 있게 이게 이제 와바코 이카스 시스템이라고요.
예, 예. 예, 예.
이게 이제 에어를 컨트롤해주는 밸브예요. 그리고 에어 탱크고요.
아, 음.
그러면 이제 이 안에 보면 이게 이제 에어를 컨트롤해주는, 그러니까 모듈이 들어있는 거죠. 모듈이 들어있어서 그래서 이제 에어 컴프레셔가 장시간 사용할 수 있게끔 여기서 컨트롤을 해주는 거예요.
예, 예. 되게 뭐 이런 기술적으로 <laughs> 뭔가 굉장히 좀 특허가 된 부분이 많은 것 같은데 이유가 있으세요?
아, 저희가, 제가 이제 이천칠 년도에 국내 최초로 수륙 양용 버스를 개발을 해서, 어, 뭐 중국에 수출도 하고, 어, 이제 뭐 세상에 이런 일이 신동엽에 있다 없다.
예. 어? 예, 예, 예. 예.
그때 나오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그렇죠.
이미 그때 방송을 타셨던 그런 대표님이셨군요.
예.
예.
네네. <laughs> 아, 감사합니다.
<laughs> 몰라뵈서 죄송합니다. <laughs> 아, 어쩐지 아, 설명하시는데 차량에 대해서 이거를 기본적인 메커니즘을 이해 못하면 안 되는 부분들을 너무 잘 명확하게 짚어주셔가지고 그런 부분들 때문에 제가 좀 궁금해서 말씀드렸던 건데, 어, 또 몰랐던 부분입니다, 대표님.
예. 네. 맞습니다. 저희가 이제 특장차 일을 오래 해서요.
예.
여건만 된다 그러면 일론 머스크가 화성에 간다고 그러잖아요.
맞습니다. 예.
차후, 차후에.
예.
뭐 그런 것도 개발할 수 있는 여건은 됩니다.
아.
유압, 공압, 뭐 이런, 이런 것들이 다 기술이 있으니까요.
예, 예, 예.
예.
와, 오늘 또 대표님의 또 새로운 모습을 또 보게 됐습니다.
예.
어, 설명을 좀 더 이어가서 이제는 아까 보여주셨다는 그 차량이 리프트가 아래로 내려가고 올라가고 하는 부분 있지 않습니까?
네. 네네.
예.
자, 그러면은 이제 요 뒤에 있는 적재 부분이 요게 지금 아래로 내려갔다가 올라갔다 하는 부분을 말씀하셨는데, 그걸 조절하는 부분이 바로 네, 와바코.
어, 그렇죠. 아, 이게 이제 와바코라고요. 이게 이제 대형차들 보면 만이나 벤치에 사용되는 이 시스템이에요.
예, 예.
요거를 사용해서 이렇게 쭉 내리고, 어, 예, 예, 예.
하면은 어, 아래로 쭉 내려가네요, 이게.
이렇게 내려갔다가, 예, 한참 내려가죠.
와, 한참 내려가네요, 이게.
예.
오.
이렇게 내려가서 짐 싣고.
예, 예. 내려갔다가 올라가는 게 저는 살짝만 내려갔다 올라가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네요.
근데 이제 그, 그게 왜 그러냐면, 원래 얘가, 그러니까 이게 벌어질 수 있는 한계가 있는데, 이게 이제 우리 이게 특허 받은 건데, 우리가 이따 이거 보시면 요게 여기까지 올라갔다가 밑으로 내려가니까 이게 스트로크를 크게 해주는 거예요.
예. 아. 예, 예. 아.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이게 상하로 이렇게 스트로크가 높게 만든 거죠.
아, 예, 예, 예. 음.
그리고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얘가 이제 어떤 시스템도 있냐면, 얘가 이십 킬로미터 되면은 내 평상시 주행 모드로 딱 돼서 내 주행 높이만큼 딱 알아서 내려옵니다.
찾아옵니까?
예, 내려가거나 올라가거나.
아, 그 주행 거리가 이십 킬로미터 아니면은 속도가 이십 킬로미터 넘어.
아, 예. 속도가, 속도를 반응을 해서, 예, 예, 이십 킬로미터가 넘어가면 이게 너무 노-, 올리고 다니면 위험하잖아요.
아, 시속 이십 킬로미터 넘어가면.
너무 내려가도.
예, 예, 예.
그러니까 내 주행 모드로 딱 올라옵니다.
그렇죠.
그게 이제 와파, 와바포 이카스 시스템의 장점이죠.
아, 최첨단이네요.
네네.
예. 자, 대표님, 그러면은 저희가 일단 요 파리티가 네 개가 지금 올려져 있잖아요.
네네.
이거를 한번 저희가 실제로 한번 내렸다가 올렸다 얼마나 편한 건지 지게차가 필요한 거잖아요.
그렇죠. 예, 예, 맞습니다.
예, 그 부분까지 한번 저희가 한번, 아, 한번 절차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저희가 지게차를 준비해 놨거든요. 이것 좀 한번 시연해 주시죠. 이거 한번 내려주시겠어요? 이렇게 내리고 상차할 수 있는 거죠.
예, 예. 아, 그렇군요.
네.
대표님, 그 지금, 어, 이 팔레트 같은 경우가 일, 기본적으로 저희가 사용하는 일반적인 팔레트 사이즈인 거죠?
네. 어, 그렇죠. 이제 팔레트가 기본 이제 저희가 저희 나라에서 많이 사용되는 게요.
예, 예. 네.
천이백에 천이나 천백에 천백이 많이 사용돼요. 이제 얘가 이제 천백에 천백 사이즈입니다.
예, 예. 천백에 천백으로는 네 개가 안정적으로 다 실릴 수 있고, 네, 그러면 이게
예. 네. 그렇죠. 천이백에 천백도 네 개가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쪽 길이가 이천이십이니까요.
천이백, 천백도 가능하고, 예, 예, 예.
그러니까 천이백에 천이백, 천이백, 천이백 놓으면 여기 네 개가 실리는 거죠.
네 개가 실릴 수 있고, 이 뒤에 부분 이렇게 지금 내렸잖아요.
예. 네.
지금 에어 서스펜션으로 최대한 내린 상태지 않습니까?
어, 그렇죠. 내렸습니다. 네, 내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뒤에도 이렇게 올릴, 그러니까 물건을 실을 때에도 낮은 상태에서 안정적으로 뜰 수 있고, 이런 부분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아, 예, 맞습니다. 예. 네.
네. 실용성이 훨씬 더 올라갔습니다. 지금 보니까.
어, 그렇죠.
예.
예, 좋죠. 예.
이것도 지금 보면은, 어, 무게가 지금 어느 정도 적재량이 되는지 그것도 궁금한데요.
아, 이거는 이제 아쉽게 이제 적재량은 굉장히 적어져요.
네네.
기존에 얘가 렉스턴 칸이 적재량이 칠백 킬로그램인데요.
예, 예.
이 적재함을 새로 바꾸면서 무게가 늘어났고, 복륜 때문에 바퀴가 또 늘어났고, 그래서 적재량은 오백 킬로그램뿐이 안 됩니다.
예, 예. 예, 예. 아, 적재 용량이, 적재 용량이, 예.
적, 적재 용량은. 얘도 이제 중량짐보다 부피짐들, 이제, 이제 부피짐을 사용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죠.
이제 어떤 분들이냐면, 예를 들어서 이제 가방 공장 같은 데 납품하는 이제 스티로폴을 이렇게 말려서 이제, 이제 그런 것들이나 결혼식이나 뭐 장례식장에 보면 꽃 있잖아요.
예, 예.
화환.
화환들.
화환들 하시는 분들이 기존의 일 톤 차에 비해서 여기다 탑차를 만들면 굉장히 이제 화환을 많이 실으시겠죠.
아,
이제, 이제 그런 분들, 이제 부피짐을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이거 사용하게 될 것 같습니다.
예. 음. 아.
어, 이것도 파워 리프트 가능합니다.
네.
가능한데 이제 적재량이 조금 더 줄긴 하는데 파워 리프트 가능하고 덤프도 가능하고요.
네. 네, 네.
근데 이, 이 차는 이제 폭이 굉장히 넓으니까 여기다 캠퍼를 만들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엄청 넓어요. 예. 여기다 캠퍼가 가능한 거라고요.
어, 가능하죠.
아, 그렇다고 하면은 이거는 집으로 치면은 뭐 거의 뭐, 뭐 삼십 평 이상대 아파트에 사는 것 같은.
예. 어, 그렇죠. 어, 그렇죠. <laughs> 맞습니다. 예, 삼십 평 아파트로 이사 오시는 거죠.
야. 차량은 single cab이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예.
만약에 이 차량을 만약 double cab 차량으로 개조를 한다라고 하더라도 여기다가 이제 요 캠퍼를 올린다.
그것도 가능하죠. 예. 예.
그렇더라도 넓은 공간이 나오겠네요. 예.
어, 그렇죠. 예. 포크레인 하시는 분이 문의가 오셨어요.
예. 음.
뒤에는 이제 바가지, 포크레인 바가지를 싣고 다녀야지 되는데, 이, 여기다가 더블 캡에다가 여기다 바가지 싣는다고 이제 문의가 오셨는데요.
예, 예. 예.
곧 이제 뭐 올해 안에 주문하신다고.
예. 어. 아, 그런 것도 <laughs> 충분히 가능한, 아, 가능하군요.
예. 아, 그렇죠. 예.
예.
네, 맞습니다. 예.
아. 이것도 개조하고 이러면 또 비용 들잖아요.
어, 그렇죠.
얼마가 또 예상이 되는지 그것도 설명 부탁드립니다.
아, 사실은 이게 우리가 이제 개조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데요.
네.
싱글 캡의 카고 트럭 개조 비용이 아, 팔백만 원.
예.
얘는 이제 적재함이 더 크니까 이제 팔백오십만 원인데, 여기서 복륜 개조하는데 사백만 원이에요.
음. 아, 복륜으로 또 개조하는 비용이?
예, 복륜 개조하는데 사백만 원이 추가가 되는 거고요.
예, 예.
그러니까 혹시 만약 에어서스까지 하신다.
예.
아, 그럼 거기서 또 이게 와바코 이카스 시스템을 하면 그게 또 한 사백만 원이 추가가 돼요.
아, 그렇군요.
그러면은 이거 풀옵션을 하면 천육백오십만 원이 되는 거고, 거기서 예를 들어서 난 에어서스 필요 없어, 나 판스프링이면 돼, 이렇게 되면 천이백오십만 원.
음. 네. 천이백오십만 원.
예.
그 만약에 복륜은 이거는 옵션인가요? 아니면은 복륜 무조건 해야 되는 건가요?
어, 적재함이 넓으면 복륜을 해야죠.
아, 그렇군요.
그렇죠.
예.
왜냐하면 이제 복륜을 안 하면 바퀴가 너무 안으로 들어가 있으니까 이게 뭐 롤링이나 이런 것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심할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그래서 예.
알겠습니다. 그 가격대도 이게 상당히 이게 중요한 이유가, 왜냐면 지금 single cab으로 바뀌었다 보니까 이 안에서 이제 들어가는 작업을 해야 되는 부분이 더 많아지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도 감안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예.
네.
네.
차량 같은 경우에는 그, 어, 개조하는데 드는 그런 제작 기간들 이런 건 또 어떻게 되는지 좀 설명 부탁드립니다.
아, 얘는 이제 제작 기간이 십오 일 정도 걸립니다.
십오 일 정도?
네네.
예, 보름 정도면은 이제 완성이 되는 거군요.
어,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아, 그렇군요. 생각보다 이렇게 뭐 거의 뭐 기간을 뭐 엄청 한창 잡고 이런 건 아니네요.
어, 그렇죠. 저희 이제 싱글 캡을 개조하는데 한 일주일 정도 걸리고요.
예, 예.
적재함 올리고 에어서스펜션 하는데 일주일 정도 해서 십오 일이면 충분합니다.
예. 네. 십오 일 정도.
예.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그 차량은 이제 새로 여기서 이제 구매를 하면은 그 비용까지 해가지고 할인이 들어갔지 않습니까?
어, 이 차도 마찬가지죠.
아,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구매를 하면, 신차로 구매를 하면은 백오십만 원 할인도 가능하다라는 부분까지도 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신차, 예. 백오십만 원 할인. 네, 맞습니다. 예. 네.
네. 네.
이것도 머드 플랩도 가능하니까요.
네.
이것도 머드 플랩 버전으로 해서 서비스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머드 플랩도 만약에 저희 채널을 통해서 구매를 하시면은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는 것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네네.
감사합니다.
네, 예.
<laughs> 혹시 뭐 마지막으로 혹시 뭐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신지 그것도 좀 설명을 좀 해주시죠.
네네. 이게 이제 사실은 팔레트가 네 개 들어가서 저희는 이제 아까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제 이게 부피짐 물 위주로 생산이 된 건데요.
음.
여기다 이제 과적하거나 이러면 차에도 손상이 가고 하니까 너무 많은, 그러니까 중량짐보다는 부피짐 위주로 하시는 분들이 문의가 많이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